자, 이제까지 원형뜨기를 배웠는데 이제 또 다르게 시작하는 방법, 사슬뜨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슬뜨기 기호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타원으로 되어 있는 게 사슬뜨기예요. 그러면 도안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하고 기둥을 하나 세우고 그리고 짧은뜨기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도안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가 1단이에요. 2단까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보고 사슬로 기둥을 하나 세우고 짧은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사슬을 5개 하고 기둥까지 총 6개 만들 거예요. 마찬가지로 새끼손가락이랑 검지 위에 실을 올리고 두 번째 손은 쫙 펴주고 1, 3으로 잡아줍니다. 짧은 실은 이렇게 있어요. 바늘을 바깥쪽에서 밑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 다시 해볼까요? 이렇게 잡고 밑으로 한 바퀴 돌렸어요. 그리고 이게 교차되는 부분 있죠? 여기를 1, 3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얘를 똑같이 감아서 통과해줘요. 여기는 이렇게 쭉 잡아당겨주면은 얘는 매듭이에요. 이제 사슬뜨기 5개의 기둥 하나 만들게요. 감아서 통과. 얘가 사슬 하나, 감아서 통과. 2개, 3개, 4개, 5개, 6개. 이렇게 다운 표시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까지 있어요. 얘 바로 밑에까지 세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얘를 보면은 기둥이 있어요. 이 기둥에는 안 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부터 여기 이렇게 짧은뜨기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러면 얘가 기둥이에요. 그 옆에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여기에다가 반코에만 이렇게 찔러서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럼 해볼게요. 반코에만 찔러서 가지고 나오죠. 감아서 통과. 하나. 그 다음 코 이렇게 V자가 보이나요? 여기 반에만 찔러서 가지고 나와요. 감아서 통과. 두 개 했어요. 하나, 두 개 보이죠? 그 다음 세 번째 반코에 찔러서 가지고 나와서 감아서 통과. 세 개. 그 다음 코 반코에서 네 개. 마지막 다섯 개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했죠? 얘가 1단이에요. 이 사슬은 단수로 안 쪄요. 그럼 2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으니까 2단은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 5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떠요. 그리고 편물을 돌려줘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짧은뜨기 떠주는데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얘랑 거꾸로 돌렸을 때 이렇게 V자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V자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V 안에. 그러면은 얘한테 찔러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그 다음 V 얘랑 이렇게 이 V자 밑으로 두 개, 세 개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다음 네 개, 마지막 이렇게 V가 되죠. 이런 식으로. 원형뜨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뒤가 있었잖아요. 얘는 거치고 제가 얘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계속 뒤집어 가면서 뜨기 때문에 앞뒤가 따로 없어요.
이렇게 하고 만약에 3단도 또 똑같아 그러면은 사슬 하나 떠서 기둥을 하나 만들어주고 뒤집어서 똑같이 짧은뜨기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V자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